자, 오늘은 주의해야 할 수의 일치 두 번째 시간 B 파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순지 복순지 그것만 이제 잘 체크할 수 있으면 되는 건데요. 근데 이제 우선 그것보다도 이제 가장 중요한 게 기본적으로 쓰고 있는 그런 이제 문장들, 표현들을 하나씩 자기 걸로 숙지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공부하다 보면은 문법이 그렇게 이제 어렵지 않게 느껴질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문법 자체로 이렇게 외우는 것보다는요, 문장 하나를 외우는 게 100마디 말보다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한 문장씩 이제 외워주시면 좋고요. 이제 설명을 할 때는 어떤 원칙에 대해서 설명은 당연히 해야죠. 그렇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 원칙은 나중에 많이 잊어먹게 되거든요. 그렇지만 이 문장을 하나 외워놓으면은 이런 문장들은 이제 평생 가도 잊어먹지 않게 되니까 문장을 이제 착실하게 외워두는 게 가장 좋아요. 자, 단순지 복순지 그런 걸 이제 체크하는 건데, 자, 첫 번째 문장 볼까요? The rest of the milk is sour 이렇게 나오죠. 자, the rest가 나머지죠, 나머지, 그죠? 우유의 나머지, 남아있는 거, 그죠? 나머지 우유가 상했다. sour, 신맛이 나는 이런 뜻이거든요. 상했다, 신맛이 난다 그런 얘기고, 단수니까 이제 is를 썼죠, 그쵸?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어떻게 구분하냐면요, 우유 자체의 어떤 나머지잖아요, 그쵸? 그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단순지 복순지 결정을 할 수는 없어요. 단지 이 우유가 하나를 의미하면은 그게 단수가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이제 보면 되고, 자, 우리가 이제 부분을 나타내는, 자, the rest가 이제 부분을 나타내는 말이거든요. 부분. 이 부분을 나타내는 말들하고 뒤에 나오는 명사하고 이제 결합이 됐을 때, 이 뒤에 나오는 명사가 단수면은 단수가 되는 거고요. 복수면은 복수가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문장 볼까요? 자, 여기는 이제 the students에서 s가 붙었죠. 복수예요. 학생들. 그렇기 때문에 복수가 된다 이거죠.
The rest of the students. 나머지 학생들. 나머지 학생들이 하면은 뭐 둘 중에 한 명이 될 수도 있고 셋 중에 한 명이 될 수도 있고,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서는 그냥 기본적으로 예를 들어서 학생들 중에 한 명 이러면은 당연히 단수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 the rest라는 개념은 어떤 부분을 나타내기 때문에 뒤에 나오는 말이 복수면은 그냥 복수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학생들 중 나머지. 그러니까 그게 한 명이 될 수도 있고 두 명이 될 수도 있고 세 명이 될 수도 있죠. 근데 굳이 한 명이면은 한 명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근데 <clears throat> 학생들 중에 나머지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통상적으로 봤을 때 한 명은 아닐 거다. 두 명 이상은 될 거다. 그래서 복수처럼 이제 본다는 거죠. 여기서 이제 우유는 단수기 때문에 그 단수의 일부분이니까 단수로 본다는 거죠. 그죠? 그렇게만 좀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부분을 나타내는 그 숙어들만 조금 몇 가지 좀 정리해서 보자면은, 자, most of 대부분의, 그쵸? Some of, most of, some of. Some이라는 뜻은 이제 몇몇, 몇 개, 뭐 이런 말도 되지만 우리말로 하면 이제 좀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좀, 좀, 몇 개, 좀, 뭐 이런 말이죠. 근데 이제 어떤 부분을 나타내는 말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절반은 half죠, 그죠? Half of. 그 다음에 많은, plenty of, plenty of, plenty of, 많은 우유, 그렇게 되는 거죠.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most of the milk나 some of the milk나 half of milk나 half of the milk나 plenty of milk나 the milk가 단수기 때문에 단수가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얘네들은 일부분을 나타내는 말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있어요. Percent of. Percent도 일부가 되는 거죠. 그렇죠? Percent of. 그 다음에 이제 분수 다음에 of가 나오는 거. 예를 들어서 뭐 분수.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4분의 3이면 이제 3 quarters죠. 3 quarters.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분수가 나오면 일부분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4분의 3이 일부분이죠. 퍼센트도 마찬가지고 뭐 1%, 2%, 3%, 뭐 10%, 20%, 30%, 그렇죠?
그래서 이런 이제 부분을 나타내는 말들 하나씩 이제 다 외워주시면 좋고요. 이제 우선적으로 이제 더 중요한 거는 그냥 이 문장 하나를 외워주는 게 낫습니다. The rest of the milk is sour. The rest of the students are sleeping. 자고 있다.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하나 정리가 됐고요. 자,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문장에는 each가 나오죠. Each. 그렇죠? 자, 대체적으로 이제 우리가 부정대명사라고 하는데요. 부정대명사. 부정대명사라는 것은 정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정해지지 않는다는 거니까 불특정 다수가 되는 거죠. 불특정 다수. 그렇죠? 한 명, 두 명, 세 명 이런 개념이 아니라 진짜 보통 일반 불특정 다수, 일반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제 부정대명사라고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요. Each도 있고 every도 있죠. 그렇죠? Every, each, every. 그 다음에 everything, everyone도 되고요. 뭐 everybody도 되고 어쨌든 every가 들어간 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something. 이것도 마찬가지로 someone도 되고 somebody도 되고, 그쵸? 그 다음에 부정문일 때는 anything을 쓰죠. 그쵸? Anything. 이것도 마찬가지로 anything, anybody, anyone 이렇게 해주면 되고 nothing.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쵸? Nothing. Not one은 따로따로 쓰죠. 그쵸? No one 이런 개념으로 쓰죠. 그쵸? 그 다음에 nobody도 nobody란 말도 nobody라는 말 쓰죠. Nobody, no one, nobody, nobody. 자, 이런 말도 이제 부정대명사인데 불특정 다수라고 보면 되는데 이런 말들이 올 때는 다 단수 취급을 합니다. 단수 취급. 단수 취급을 하는데 자, 3번 문장 볼까요? 자, each of these bags. 자, 이 가방들. 얘는 복수잖아요. 그렇죠? 이 가방들의 각각 따로따로는 하나하나죠. 개별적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단수가 된다. 단수. is made in China. 중국에서 만들어진다. 그런 얘기고. 자, each boy. 각각의 소년은 자, 단수 취급을 하는 거니까 boy도 boys가 아니고 boy가 나왔죠. 그렇죠? has 가지고 있다. 자, 단수니까 he잖아요. He. 그렇죠? 소년이니까 he가 되죠. He. 소유격이니까 his. 그렇죠? His room. Each boy has his room. 이렇게 하면 되고 소녀로 하면은 each girl has her room. 그녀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부정 대명사는 단수 취급을 한다는 거, 그런 거 좀 잘 캐치해 주시고요. 단수 취급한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부분을 나타내는 그런 이제 말들 다음에는 그 뒤에 나오는, 그러니까 부분을 나타내는 그 단어들은 수를 결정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종속적인 거잖아요. 부분 일부분이니까. 일부분은 단수 복수 개념으로 생각하지 않는다. 단지 the milk 자체만 보면 되고 the student 자체만 보면 된다. The milk가 단수니까 단수, the students는 s가 붙었으니까 복수. 그래서 are가 된다는 거죠. 자, 다음에 이제 학문 이름이 나왔는데요. Physics, 물리학이죠. 그렇죠? ICS로 끝나는 말들이 종종 있죠. 학문에는, 그렇죠? 수학 있죠. Mathematics. 그 다음에 정치학, politics. 그 다음에 경제학, economics. 이렇게 이제 학문 이름에는 이제 ICS가 붙는데요. 자, ICS로 끝나는 이런 단어들은 단수 취급합니다. 단수. 단수. 단수 취급을 한다는 거. 당연한 거죠. 그냥 하나의 학문이잖아요. 학문. 물리학이라는 학문, 수학이라는 학문, 정치학이라는 학문, economics, 경제학이라는 학문. 하나잖아요, 하나. 그러니까 당연히 형태상으로는 S가 붙었다고 해서 이게 복수를 만드는 S가 아니죠. 그냥 단어의 일부분입니다. 단어의 일부분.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단수죠, 단수. Plays a big role. 큰 역할을 한다. 어디에? 과학에서. 그래서 Physics plays a big role in science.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뭐 physics 대신에 이제 뭐 mathematics, 수학도 과학에 큰 영향을 주죠. 정치학도 뭐 영향을 줄 수도 있다고 볼 수 있죠. 뭐 경제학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식으로 이제 또 바꿔서 놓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6번 같은 경우는 이제 $20. 자, 20달러예요. $20, 20달러. 20달러가 all I need, 내가 필요한 모든 것이다. 자, 그러니까 20달러, 그 1달러, 2달러, 3달러, 4달러. 그래서 20달러가 아니라 그냥 20달러라는 하나의 돈 개념이기 때문에 단수로 보는 겁니다. 단수. 그래서 내가 필요한 모든 것이다. 20달러. 그러니까 20달러만 있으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조금 외우기 쉽게 가중거시금이라고 이제 외우시면 좋아요. 가중거시금. 그래서 앞글자만 딴 건데요. 가격, 중량, 거리, 시간, 금액. 금액이 이제 $20죠. 그죠? 가격이면은 뭐, $20도 가격이 될 수 있죠. 그죠? 중량은 뭐, 80kg 하면 80kg, 그죠? 그 다음에 거리, 뭐, 8km다. 8km. 시간, 뭐, 8시간이다. 8 hours. 뭐, 이런 식으로 해서, S를 다 붙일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하나의 단일 개념이라는 거죠. 가격 2만 원입니다. 그 2만 원이 그게 하나의 그냥 가격 단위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단수 취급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중량도 마찬가지고 80kg, 거리 8km, 시간 8시간, 8시. 다 개념이 뭐예요? 단일 개념이죠. 단일 개념. 그래서 얘네들은 다 단수 취급을 한다. 단수 취급, 가중거시금. 자, 그런 식으로 이제 참고해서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한 문장씩 $20 is what I need 이런 식으로 외워주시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이 A and B 해서 A하고 B가 합쳐진 그런 개념이 있어요. 합쳐진 개념은 당연히 단수 취급이 되는 거죠. 하나니까. 그래서 커리, 카레죠, 카레. And rice, 쌀이죠. 카레 rice, 우리 카레 rice 맛있게 먹잖아요. 그렇죠? 하나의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단수 취급을 하는 거죠. Curry and rice. 그 다음에 이제 시계. 자, 스펠링이 조금 잘못됐네요. WATCH, watch and a chain. 시계와 체인 이런 얘기인데, 이게 시계와 체인 이런 개념이 아니라 시계 보면은 그 시간이 나와 있는 그거를 이제 시계, watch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거기 이제 줄이 달려 있잖아요. 체인이, 그쵸? 예. 그래서 watch and chain 하면은 줄 달린 시계, 줄 달린 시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a가 여기 하나만 붙은 겁니다. 근데 만약에 a watch and a chain 하면은 a가 여기도 붙어요. 그러면 별도로 얘기하는 거죠. 시계 따로, 체인 따로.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복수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a가 하나밖에 안, 앞에 watch 앞에 하나만 있기 때문에 단수로 본다는 거죠. 그 다음에 bread and butter, 빵과 버터, 이게 아니고 버터 바른 빵이죠. 그렇죠? Butter and bread and butter, 그렇죠?
그다음에 rise and fall. Rise는 이제 일어나는 거고 fall은 이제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요거는 이제 하나의 명사로 뭐 흥함, 몰락, 그러니까 흥망성쇠라고 하죠. 흥망성쇠. Rise and fall. 흥망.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의 단어처럼 생각을 해서 단수 취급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좀 체크해 두시고, 자, 간혹가다 항상 이제 예외 상황이 나오는데요. 아까 가중거시금, 자, 10 years. 자, 시간이죠, 시간. 그죠? 시간. 10년이라는 시간. 시간이라는 개념이 나왔으니까 당연히 단일 개념으로 봐가지고 단수 취급을 하는 게 맞는데, 이거는 이제 개념이 어떻게 되냐면 10 years have passed since I married him. 10년이라는 시간이 have passed, 흘러왔다, 지나갔다. Since I married him. 내가 그와 결혼한 이후로. 그쵸? 그가 결혼한 이후로 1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다. 그런 얘기인데, 10년의 시간을 이제 그렇게 보는 거예요. 단일 개념으로, 10년이라는 시간이 어떤 단일 개념으로 이렇게 딱 1년, 2년, 3년, 4년, 뭐 10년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오는 게 아니잖아요. 10년이라는 그 개념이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3년이 지나고 이 안에 벌써 1년이 10번 있는 거죠. 그렇죠? 1년이 10번 있기 때문에 복수 개념으로 봅니다. 복수 개념으로. 그래서 그런 것만 좀 잘 체크해 두시면 되겠어요. 단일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10년이라는 개념이 한 번에 흘러온 게 아니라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3년이 지나고 1년이 10번 지나왔기 때문에 복수 개념으로 본다는 거죠. 그래서 have를 쓰는 게 맞다. 자, 이렇게 이제 보면 되고, 자, 선생님 누누이 뭐 강조하지만 문법은 자, 이런 이제 선생님 이제 이 파랗게 쓴 부분이 문법이에요. 쉽게 말하면. 근데 문법은 이거를 이제 저는 뭐 여러분을 가르치는 입장이다 보니까 다 외워가지고 또 설명을 하지만은 학생 입장에서는 이거는 거를 다 외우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개념만 정확하게 이해하면 된다. 자, 부분을 나타내는 말은 단수, 복수 따지지 않는다. 그죠? 예, 부분은 그냥 종속적인 거잖아요. 어? 얘가 이제 주죠, 주. The meal, restaurant. 얘가 단수면 따라가는 거예요, 단수. 얘가 복수면 그냥 복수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부정대명사는 each나 every, 뭐 something, 뭐 anything, nothing 이런 말 들어가면은 어쨌든 단수 취급한다. 그게 우리하고 조금 다른 거고.
S가 붙었지만 이거는 복수를 만드는 S가 아니에요. 항문에 다 ICS가 붙어요. 그러니까 단일 개념이니까 단수 취급한다. 그 다음에 가중거시금. 가중거시금, 가격, 중량, 거리, 시간, 금액. 얘네들은 단일 개념으로 봐서 단수 취급한다. 그 다음에 합쳐진 거 A and B, A 따로 B 따로가 아니라 합쳐졌을 때 새로운 단어가 만들어진 거예요. 커리, 카레하고 rice, 카레하고 밥 따로따로 말하는 게 아니라 카레하고 rice, 밥이 합쳐진 거 카레 rice라고 하죠. 하나의 새로운 개념이기 때문에 단수 취급하는 거죠. 그렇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계, 줄, 시계하고 줄하고 따로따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시계가 줄하고 합쳐져서 하나의 줄 달린 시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단수 취급. 이것도 마찬가지로 빵하고 버터 따로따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단어입니다. 새로운 단어. 버터바는 빵이 되는 거죠. 그렇죠? Rice and corn은 이제 흥망성쇠가 되고요. 그래서 이제 단일 개념으로 보기 때문에 단수 취급한다. 자, 근데 저거는 1년이 10번 지나가는 거니까 복수 개념이다. 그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고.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또 문장을 하나씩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유의 나머지, 나머지 우유가 상했다, 상해 있다. 그런 얘기죠. The rest of the milk is sour. Is sour. 그죠? 그 다음에 학생들이 자고 있다. 나머지 학생들 자고 있다. The rest of the students are sleeping. 그렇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자, 이 가방들 각각 중국에서 만들어지고 있다. 그렇죠? Each of these bags is made in China. Is made예요. 그 다음에 각각의 소년은 그의 방을 갖고 있다. Each boy has his room. 자, 소년은 each girl has her room. 이렇게 되는 거죠. 자, has. 그다음 physics. 물리학은 과학의 중요한 big role, 중요한 역할을 한다. Physics plays a big role. Physics plays, S가 붙어요. Plays a big role in science. 자, 이렇게 해서 외워주시면 되고. 자, 20달러는 내가 필요한 모든 것이다. $20 is all I need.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것들 curry and rice, a watch and chain, Bread and butter, butter and bread 뭐 이렇게 하다가 틀린 건 아닙니다. 그렇죠? Bread and butter. 그 다음에 rice and ball 이렇게 이제 해주시면 되고 10년이 지났다. 10 years have passed since I married him. 자, 이렇게 이제 해주시면 되고 좀 him을 또 그녀 her로 바꿔 쓸 수가 있겠죠. 그렇죠? 남자 입장에서 또 얘기할 수 있는 거니까. 그렇죠? 10 years have passed since I married her. 이런 식으로 이제 바꿔주면 되니까 어쨌든 중요한 기본적인 이제 그 문장들을 하나씩 다 숙지하고 여건이 되는 사람들은 이런 것까지 같이 이제 더 외워주면 좋겠죠. 예, 대부분, 그죠? 그죠? Some 몇몇, half 절반이죠. 그다음에 plenty 이것도 많음이니까 거의 뭐 most하고 비슷한 말이에요. 우리가 이제 많은 우유, 많은 학생들 이런 식으로 또 표현도 하잖아요. 그렇죠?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 우유보다는 많지 않은 거죠. 이 전체 우유보다 많지 않은 거죠. 전체 학생들보다 많지는 않은 거죠. 뭐 8, 90% 많은 뭐 그런 일부분을 나타내는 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퍼센트나 뭐 분수 이런 말 들어오면은 부분을 나타내는 말이기 때문에 단수, 복수는 따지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보면 되고 부정대명사 꼭 외워주시고 each, every 두 개 있죠, 그렇죠? 그다음에 everything, something, anything, nothing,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하나하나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중거식은 이것도 하나 좀 외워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주의해야 할 그 수의 일치에 대해서 B 파트까지 이제 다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요. 이렇게 해서 중요한 거는 그런 것 같아요. 이걸 자꾸 이제 문법적으로 자꾸 접근하려고 하지 말고요. 그냥 오늘 이런 문장 배웠다. 이런 문장 암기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공부를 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이 하나의 나중에 판단의 근거가 돼요. 예를 들어서 이런 문장을 내가 이제 외웠어요. The rest of the milk is sour. 이렇게 외웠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the rest하고 the milk 이렇게 나오면은 the rest는 수에 영향을 주지 못하는구나. milk가 단수니까 is가 된 거구나. The rest of the students, 아, the 학생들이 복수니까 are sleeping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나중에 판단의 근거로 이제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이 부분을 나타내면 most of, some of, 뭐 half of, plenty of, 그 다음에 percent of, 그 다음에 분수, 그 다음에 of 이렇게 나오는 것들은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또 금세 잊어먹어요. 잊어먹는데 얘는 남아. 이 문장 8개 문장은 그대로 내 머릿속에 남아 있으면은 그게 하나의 이제 문법적인 기준, 잣대가 된다는 거죠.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고요. 네, 다음에는 이제 그 화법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